두려움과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깊은 이완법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휴식은 치유의 전제 조건이라서 숲에 사는 동물이 상처를 입으면 누울 만한 장소를 찾아서 거기서 계속해서 쉬면서 완전한 휴식을 취합니다. 이때 동물은 먹이나 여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저 쉽니다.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몸이 치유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을 돕는 방법을 잘 모릅니다. 깊은 이완은 몸이 휴식을 취하고 치유하여 회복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는 몸을 이완하고 우리의 주의력을 몸의 각 부위에 차례로 보내며 세포 하나하나마다 사랑과 보살핌의 감정을 보냅니다. 최소 하루 한 번 이상은 네, 몸의 깊은 이완을 수행해야 합니다. 시간은 이십 분이거나 그 이상이어야 합니다. 밤이나 아침에 침대에 누워서 해도 됩니다. 언제든 편할 때 어느 공간에서든 몸을 눕히고 남의 방해를 받지 않는 곳이면 됩니다. 앉은 자세에서도 물론 할 수 있습니다. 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잠을 자면서 악몽이나 험한 꿈을 많이 꾸는 사람이라면 수면보다 깊은 이완 수행이 더 큰 휴식을 줄 수도 있습니다. 혼자서 깊은 이완 수행을 할 경우에는 어, 이 영상을 계속 들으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깊은 이완 수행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팔을 몸 옆으로 놓고 똑바로 눕습니다. 심신을 편안히 합니다. 몸을 이완하도록 합니다. 등 아래 바닥이 느껴지세요? 내 몸이 바닥에 닿아 있구나 하고 자각합니다. 나의 몸이 바닥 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나의 호흡을 자각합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숨을 쉴 때마다 아랫배가 올라갔다 내려가는 것을 자각합니다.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숨을 들이쉬면서 내 자각을 눈으로 가져갑니다. 숨을 내쉬며 눈을 이완하도록 합니다. 머리 뒤쪽으로 눈이 가라앉도록 합니다. 눈 주변 작은 근육들에 있는 모든 긴장을 밖으로 내보냅니다. 숨을 내쉬며 눈을 이완합니다. 눈 주변 작은 근육들에 있는 모든 긴장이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눈은 내게 형태와 색채의 낙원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이제 눈이 쉬도록 합니다. 눈에게 사랑과 감사를 보냅니다. 자신에게 말해줍니다. 숨을 들이쉬며 나는 내 눈을 자각한다. 숨을 내쉬며 나는 내 눈에게 웃음을 보낸다. 숨을 들이쉬면서 자각을 입으로 가져갑니다. 숨을 내쉬며 입이 이완하도록 합니다. 입 주위의 긴장을 내보냅니다. 입 주위의 긴장을 내보냅니다.
입은 꽃잎입니다. 당신의 입은 꽃잎입니다. 입술에 온화한 미소가 피어나게 합니다. 웃음은 우리 얼굴의 수십 개 근육에서 긴장을 내보냅니다. 뺨에서 긴장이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턱에서 긴장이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목에서 긴장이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자각을 어깨로 가져갑니다. 숨을 내쉬면서 어깨가 이완하도록 합니다. 어깨가 바닥 속으로 가라앉도록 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쌓였던 모든 긴장이 바닥 속으로 흘러가도록 합니다. 나는 어깨에 아주 많은 짐을 지고 다닙니다. 이제 어깨를 돌보며 어깨가 이완하도록 합니다. 숨을 들이쉬며 두 팔을 자각합니다. 숨을 내쉬며 두 팔을 이완시킵니다. 두 팔이 바닥 속으로 가라앉도록 합니다. 위쪽 팔, 팔꿈치, 아래쪽 팔, 팔목, 손, 손가락, 모든 작은 근육들이 바닥 속으로 가라앉도록 합니다.
근육이 이완하는 데 필요하다면 손가락을 약간 움직여도 좋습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자각을 심장으로 가져갑니다. 숨을 내쉬며 심장이 이완하도록 합니다. 오랫동안 일하고 먹고 불안과 스트레스를 관리하면서 나는 심장을 소홀히 했습니다. 내 심장은 밤낮으로 나를 위해 뜁니다. 나는 심장이 거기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위해 일해주는 심장에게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보냅니다. 나는 사랑으로 심장을 감싸 안으며 심장과 화해하고 심장을 돌봅니다. 숨을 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숨을 들이쉬며 나는 심장을 자각한다. 숨을 내쉬며 나는 심장에 웃음을 보낸다. 나는 심장을 자각한다. 나는 심장에 웃음을 보낸다. 숨을 들이쉬면서 자각을 다리로 가져갑니다. 숨을 내쉬면서 두 다리를 이완시킵니다. 다리에 쌓인 모든 긴장을 내보냅니다. 다리에 쌓인 모든 긴장을 내보냅니다.
허벅지에 쌓인 모든 긴장을 내보냅니다. 무릎에 쌓인 모든 긴장을 내보냅니다. 종아리에 쌓여있던 모든 긴장을 내보냅니다. 발목에 쌓인 모든 긴장을 내보냅니다. 발에 쌓인 모든 긴장을 내보냅니다. 발가락에 있는 모든 작은 근육들에도 거기에 쌓여있는 긴장을 내보냅니다. 필요하다면 발가락을 약간 움직여도 좋습니다. 나는 내 다리와 허벅지와 무릎, 종아리, 발목, 발, 발가락에 사랑과 보살핌을 보냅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내 몸 전체가 가벼워집니다. 내 몸 전체가 가벼워집니다. 내 몸은 마치 물 위에 떠있는 부초 같습니다. 나는 아무데도 갈 데가 없습니다. 나에게 지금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하늘을 떠다니는 구름처럼 자유롭습니다. 자각을 다시 호흡으로 가져갑니다. 아랫배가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호흡을 따라가면서 팔과 다리를 자각합니다. 팔다리를 약간 움직이면서 쭉 펴봅니다. 계속해서 호흡을 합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아랫배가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나는 사랑입니다. 나는 사랑입니다. 나는 평화입니다. 나는 평화입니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조금씩 나아집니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조금씩 성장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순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 수고해준 내 몸과 마음을 끌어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나는 평화로이 잠에 듭니다.
내 온몸을 커다란 사랑이 감싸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안아주는 따스한 사랑의 빛이 내 온몸과 마음에 가득합니다. 나는 사랑입니다. 나는 사랑입니다. 내 몸의 모든 것이 자연의 질서를 회복합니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좋은 밤 되어 사랑합니다.